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야훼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야훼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인사합니다. 기도는 응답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기도는 축복입니다. 너는 내 것이라. 오늘 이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이렇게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함께 모여 기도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기도를 좀 소홀히 하고 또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반성하면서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모여 기도하고 또 주님 앞에 부르짖고 또 부르짖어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일꾼으로 다시 새롭게 변화가 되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오직 주 하나님 한 분에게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오늘 우리가 여기 있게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야훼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일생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뜻대로 사느냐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느냐, 거기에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일생을 책임지시고 주님 예비하신 은혜의 길로 축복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문제가 있는 것은 일차적인 책임은 우리 천이백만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적인 탐욕과 풍요로움 속에서 우리의 순수한 신앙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철저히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의 고집과 교만과 탐욕을 회개합니다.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이 없이 똑같이 살았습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그러고 더 높아지려고 그러고 자기 이름을 내라 그러고 남에 대해서 쉽게 비판하고 판단하고 내 자신이 문제가 많은데 남을 쉽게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했던 이러한 잘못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가 되지 못하고 한국 기독교가 교단만 삼백 개 교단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가, 캐나다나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같은 데는 모든 기독교가 하나로 합쳤어요. 그래서 캐나다 기독교, 호주 기독교, 그 안에는 장로교, 순복음이고 다 하나가 돼서 하나입니다. 그냥 캐나다 기독교 그 안에 하나, 하나가 됐어요. 우리나라는 너무나 나눠지고 또 나눠지고 또 나누고 또 나눠서 장로교도만 이백오십 개가 넘고 감리교, 순복음, 침례교, 성결교 많은 교단이 있는데 이제는 이 모든 교단의 울타리를 뛰어넘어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 똑같은 성경을 쓰고 똑같은 찬송 갖고 찬송을 부르면서도 서로 다른 교파라고 하는 것 때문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파를 만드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복 주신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받은 은혜로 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되는데 자기들의 왕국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주장을 가지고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이런 잘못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많은 문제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남 탓할 것이 없어요. 정치권이 이렇게 편결하고 나와서 싸우느냐? 우리부터 먼저 많이 나눠서 싸우는데요. 원래 우리 한국의 장로교도 하나였어요. 하나. 감리교도 하나. 언제부터 갈라졌느냐? 육이오 전쟁 끝나고 난 다음부터 막 갈라졌어요. 그러니까 갈라지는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먼저 갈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이 내 뜻, 내 생각대로 모든 걸 해나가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문제가 생겨난 것입니다. 늘 주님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감사해도 부족한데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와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이 사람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사람 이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본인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지만 본인은 더 문제가 많습니다. 왜? 남을 판단하는 죄까지 짓고 있으니까. 우리는 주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가 돼서, 되셔서 이사야 사십사 장 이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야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아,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를 태에서부터 지으시고 만세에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생각이, 우리들의 말이, 우리들의 행동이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그런 일에 우리 자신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내 생각이, 내 말이, 내 행동이 하나님의 기쁘지 않은 모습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 몸된 교회를 기쁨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천에 드러내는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고 생물한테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안 되는 것은 다 우리 탓이에요. 우리가 잘 되는 것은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올 한 해 복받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철저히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십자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삼 장 일 절 이 절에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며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우리 오늘 무슨, 무슨, 어떻게 말씀하셨냐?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속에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을 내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말씀 봉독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또 우리가 묵상해서 암송하고 고백하고 또 고백해서 내 마음속에 두려움을 쫓아내고 염려, 근심, 걱정을 쫓아내고 불안과 인간적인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다 내보내버리고 주님의 은혜, 주님의 기쁨, 주님 넘치는, 주님 주시는 주의 말씀으로 충만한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리는 말씀이요, 치료하는 말씀이요, 생명의 말씀이, 말씀입니다. 마귀가 주는 음성은 우리를 염려케 하고 걱정하게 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보게 하고 부정적으로 말하게 합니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내 입에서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면 성령 역사가 아닙니다. 내 입에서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음성이 나와야 그것이 성령의 역사지, 밤낮 이것도 문제입니다, 이것도 문제입니다 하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뒤에서 악한 영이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넣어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평생 있어요. 그런데 그 문제를 끌어안고 해결하라고 우리에게 숙제를 주신 것이지, 문제를 문제라고 얘기함으로써 문제를 더 키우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다. 마귀는 자꾸 문제를 더 키워가지고 교회 내 분란을 일으키고 사람 사이의 갈등과 다툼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성령께서는 흑암의 권세를 물리치고 하나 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 다음에 성경의 말씀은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건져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나가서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부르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주님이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오 장 사 절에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네 이름으로 불러 너를 나를 알지 못하실지라도 네게 칭호를 주었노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려고 어떤 노력을 해서 구원받게 된 것이 아닙니다. 웬일인지 웬일인지 하나님이 나를 지명해서 부른 거예요. 평생 우상을 섬기고 있던 가정에, 밤낮 무당 부르다 굿하던 가정에 하나님 어느 날 날 부르셔서 그 모든 무당 굿하던 걸 다 때려치게 하시고 예수 믿고 성령 받고 복받은 생활을 살게 만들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집은 대대로 유교 집안이라 제사 드리고 밤낮 사서삼경이나 외우고 하던 그러한 전통적인 유교, 양, 유교 양반집인데 어느 날 복음이 들어와가지고 내가 예수 믿고 온 가족을 다 구원하게 된 것, 그래서 하나님의 나를 택하셔서 구원하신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나서 구원받, 구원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구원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신 것입니다. 어느 날 어느 땐 나를 지명해서 불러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오늘 이 시간까지 복에 복을 더하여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 믿고 우리 모두가 복받은 인생이 된 것입니다. 예수 믿고 내가 아직 복받은 인생을 살지 못하고 있다고 하면 문제가 나한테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미 복 주고도 복 줬다고 말씀하셨는데 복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내 자신이 복을 받을 준비를 하지 못했든지 내 자신의 삶 속에 복을 받지 못할 모든 잘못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예비해 놓은 복을 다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미 예수 믿을 때 복받은 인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손 만대 하나님께서 큰 복을 예비해 놓으셨는데 그 복을 우리가 선물로 받는 그것을 가리켜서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손으로 선물을 받는 겁니다. 선물을 줄 때 감사합니다 하고 손을 내밀어 내는데 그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주님의 주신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했는데 늘 부정적으로 말하고 판단하고 불평하는 사람은 믿음의 손이 없이 믿음의 손을 뒷짐지고 늘 입만 가지고 불평하니까 복이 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의 손을 내밀어라. 그러면 하나님 복을 주실 터인데 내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시는데 손은 뒤로 빼고 입만 갖고 온갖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복이 내게서 멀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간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복받은 인생을 살려면 늘 절대, 절대감사로 믿음의 손을 내밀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손을 내밀을 때 그 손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환난도 이기게 해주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십삼 장 이 절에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성경은 말씀합니다. 올해가 우리 해방된 지 팔십 주년 되는 해이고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오 주년 되는 해입니다. 제가 기록을 찾아보니까 육이오 전쟁이 일어날 때 우리 남한에서는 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지금 전군이 밀고 내려오는데도 국무회의를 열어가지고 국지전으로 하도 삼팔선 근처에서 많은 크고 작은 그 전투가 있었기 때문에 우습게 여겼어요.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주일날 전군이 막 북한에서 밀고 내려오는데 열 시에 국무회의를 열어가지고 국방장관이라는 사람이 아 지금 뭐 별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보고 나니까 문제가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파죽지세로 막 밀고 내려오는데 서울이 삼 일 만에 함락됩니다. 삼 일 만에. 그러니까 주일날 몇 시간 안에 지나서 나서 국무회의가, 국무회의 했는데도 심각한 걸 모르고 그 신국방장관이 아, 저 별 문제 없습니다 이렇게 보고 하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러니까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신을 차려야 돼요. 저렇게 제대로 대통령께 보고도 못하고 옆에서 참모들이 잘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도 심각하지 않은 걸로 알았어요. 그때도 가짜뉴스들이 막 나와가지고 북한이 삐라를 뿌리는데 남쪽이 북한을 침략해서 우리가 남한을 공격한다고 하는 말을 또 사람들이 잘못 알아가지고 우리가 왜 북한을 쳐갖고 북한이 우리를 쳐들어오나, 북침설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 그 북한이 삐린 뿌라에 그렇게 돼 있어요. 북한 사람들 얘기 지금 하는 사람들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건 그래가지고 삼 일 만에 서울이 함락됩니다. 근데 다행히 전쟁이 난 그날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 있는 정치인들과 깊은 인연이 있기 때문에 미국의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전쟁이 났으니까 빨리 우리 대한민국에 군사를 보내서 이 전쟁이 전쟁을 막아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하루 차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유월 이십오일 날 안전보장이사회를 같은 날 열어가지고, 그리고 북한 이 전쟁 치러낸 것을 잘못된 것을 그 결의했고, 미군이 이틀 만에 유월 이십칠일 날 파병을 합니다. 그리고 안전보장이사회를 열어서 십육 개국이 참전한 것은 칠월 칠일이에요. 칠월 칠일 날 십육 개국이 모여서 참석하는데 안전보장이사회 열었는데 아홉 개국이 찬성, 한 나라가 기권, 유고슬라, 유고가 기권, 한 나라 불참, 거부권을 가진 소련이 불참했어요. 그래가지고 정식적으로 유엔 참전이 결정되었고 우리나라에 군대가 들어오게 됐는데 이미 삼 일 만에 서울이 함락됐죠. 그리고 보니까 한 달도 안 걸려서 파죽지세로 밀고 내려가서 낙동강까지 내려간 것이 팔월 달에 내려가고 이미 낙동강이 전선이 둘러싸여서 밀고 내려오면 며칠만 더 지나고 나면 우리 남한은 완전히 적화 통일되어서 공산주의 나라가 돼서 모든 기독교인들이 다 붙잡아서 감옥에 가든지 목사님들은 다 총살당해 죽든지, 제가 잘 살아있는 게 당연히 감사한데 그랬을 거예요. 왜? 공산주의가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막시즘이 사상을 가지고 모두가 다 잘 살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빈부격차가 큰 나라에 들어가서는 설득력이 있어가고 빈부격차가 있는 나라에 공산당들이 많이 역할을 했는데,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의 복음으로 공산주의를 이기니까, 그래서 어느 나라만 가든지 간에 기독교인들을 탄압하고 공격하는 건 공산주의입니다. 그래서 북한에 교회가 하나도 없잖아요. 베트남도 얼마나 지금 기독교 탄압이 심합니까? 중국도 얼마나 기독교 탄압이 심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일억 명 크리스찬이 있습니다. 라오스, 쿠바, 이 다섯 개 공산국가에서는 기독교가 지금도 탄압 대상입니다. 물론 중동에 있는 이슬람 국가에서도 기독교가 탄압되지만 공산국가에서는 아예 기독교 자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 당시 유엔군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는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이라는 그, 그 귀한 축복을 누릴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 것입니다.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줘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구월 십오일 날 인천 상륙작전을 펼쳐서 다시 우리나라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김일성은 한 달 만에 적화통일한다. 한 달 만에. 우리가 서울에 가서 도착하면 전국에서 이 공산당을 지지하는 전국의 그 데모가 일어날 것이고, 그럼 우리 그냥 싸우지 않고 한 달 만에 다 남한은 적화통일된다 그렇게 믿었어요. 이 남한에 워낙 그 공산주의자들이 많이 있어갖고 이 여수 순천에서 공산 반란 사건도 일으키고 제주 사삼 반란 사건 일으킨 것들 다 공산주의자들이, 공산폭들이 일으킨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만히 있어도 통일된다고 생각했는데, 기도하는 우리 한국 크리스찬들이, 기도하는 대통령이 미국에 기도하는 나라인 미국에 부탁을 해서 연락을 해서 미국이 돕고 전 세계 신격이 도와서 우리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에 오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불을 통과하고 물을 통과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앞에 바로 서 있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 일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이오 전쟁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해 우리나라를 지켜냈는데 지금 이 혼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천여 명만에 딱 하나만 되면 그냥 하루아침에 혼란은 다 잠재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빨리 탄핵 정국이 마무리되고 다시 우리 대한민국의 정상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주주의 국가를 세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국가 안정과 국민 대통합을 위한 총동원 차려 총동원 새벽 기도회로 모여 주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일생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 나, 나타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다 일어나셔서 아픈 자리에 손 얹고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의 모든 소원과 꿈을 아시고 우리 각자의 문제를 아시고 우리의 질병을 아시오니 친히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모든 질병은 물러갈지어다. 모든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심한 두통, 불면증, 우울증, 노로제, 정서 불안, 온갖 정신의 질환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염려, 근심, 걱정, 고통, 괴로움은 떠나갈지어다. 눈과 코와 입과 목의 질병은 떠나가라. 어깨, 척추, 허리, 관절염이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이 떠나갈지어다. 고혈압, 당뇨가 물러갈지어다. 악성 종양암은 떠나가라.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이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한 기도가 응답될지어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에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할지어다. 오늘 주 앞에 예물 드리는 속견을 받아 하나님의 형통의 복이 임할지어다. 믿습니다. 영광 존귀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너는 내 것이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천이십오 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위해 지금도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